삭막한 네 하루에 나를 줄게. 구독이랑 좋아요 누르고 내 옆으로 올래? 응? 뭐야? 퇴근한 거 아니었어? 커피 사온 거야? 에이, 그냥 집에 가서 옷 갈아입고 쉬지. 피곤할 텐데. 나는 아까 자기 나가길래 퇴근하는 줄 알았는데. 커피까지 사오고 감동이네. 잠깐만. 앉아. 나 하던 거 좀 남았는데 조금만 기다려줘. 끝나고 같이 가자. <laughs> 왜 그렇게 빨리 쳐다봐. 얼굴 뚫어지겠다. 내 얼굴에 뭐 묻었어? 그게 뭐야. 이러는 게? 하, 야근해서 완전 킹한데 뭐가 섹시해. 그렇게 섹시하면 평소에 회사에서 나 일할 때 어떻게 참았대? 아, 그래서 탕비실에서 키스했을 땐 가만히 있던 거야? <laughs> 하, 스릴 있었잖아. 좋았으면서. <laughs> 자기 귀 빨개진 거 알아? 그게 그렇게 부끄러운 일이야? 왜? 회사에서 단둘이 밥도 못 먹는데. 그럴 시간이라도 있어야지. 시간 나면 몰래 몰래 해야지. 저녁은? 먹었어? 누구랑 같이 먹었어? 신입? 남자 신입? 또 걔랑 같이 먹었어?
그래서 잘 챙겨주네. 신입이라 그런가? <laughs> 귀엽기는. 음, 뭐 열심히 하는 건 알겠는데 어설프지 뭐. 근데 원래 교육은 사수 가야 되는 건데 왜 자기가 해? 음, 신경 쓰여 왜? 질투하는 거 좋다며. 질투하는 거 좋다고 너무 친하게 지내지 마. 다 지켜보고 있으니까. <laughs> 아, 그럼 자기 남자친구가 짬밥이 얼만데 누구 눈치 보면서 이래야 돼? 틈만 나면 시시덕거리고 참 잘하는 짓이야. 응? 앞으로 모르는 거 있으면 자기한테 물어보지 말고 본인 사수한테 물어보라고 해. 나? 내가 뭐? 자기 말고 사적으로 친하게 지내는 사람 없잖아. 팀장이니까 팀 분위기는 맞춰주고 챙겨주는 거지. 따로 거슬리게 행동한 적은 없던 것 같은데? <laughs> 아니, 그런 걸로 트집 잡을 거야? 아니, 난 가만히 있었는데 커피 사다 준 걸 어떡해. 거절해? 쓸데없는 건 내가 알아서 쳐내는 거 알면서. 뭐 그래서 지금 상사한테 따지는 거예요? <laughs> 회사잖아. 상사 맞잖아. 그리고 이거 봐. 요새 들어서 안 입던 짧은 치마도 입고 적당히 예쁘게 하고 와야지. 그러니까 지켜보고 있으니까 적당히 거리 두라고요. 신경 쓰게 하지 말고. 회식 때 신입이 그 자기만 보고 있는 거 몰랐어? 나는 자기가 적응하게 도와주는 거 진짜 좋다고 생각해. 내 선 그어야지. 자기 행동 때문에 호강맞게 하는 건 아니잖아. 선 넘어서 오해할 여지 있게 행동하는 건 자기가 나한테도 그 신입한테도 잘못하는 거야. 자기는 그럴 생각 없었겠지만 적어도 내가 볼 땐 아니었어.
이번 일로 또 실수할 일 없게 말해주는 거야. 진짜 조심해. 대답은 잘해요. 제가 이렇게까지 말했는데 이제 잘 알아서 하시겠죠? 응? 하셔야죠. 매번 그렇게 말로만 하면 내가 어떻게 믿을까? 응? 어떻게 믿을까? 안 그런다고 했으니까 그 말 믿을 수 있게 행동으로 책임지셔야죠. 그래야 신뢰가 들지 않겠어요? 존댓말? 뭐가요? 아직 그냥 봐주기엔 조금 억울하니까. 조금 풀리면 그때부터 존대 안 할게요. 진짜 잘할 거야? 그럼 책상에 앉아봐요. 빨리. 말 안 듣죠? 나 화내? 뭐라다니? 뭐 할 것 같은데요? 일 괜찮아. 이따가 파일만 보내면 돼. 그렇게 나 걱정했었어? 응? 그럼 딴 걸로 걱정이나 시키지 마. 일로 와요.
왜 빼요? 방금 전까지 책임진다 했으면서. 내 회사죠. 근데요. 누구 안 해요. 오늘 야근하니까 알아서 정리하고 가겠다고 말씀드렸으니까 조용히 하고 나한테 집중하죠.